세계를 향해 빛을 여는 대학 계명대학교에서 2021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먼저 작년과 달라진 주요 변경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해부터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에서 예체능학과를 모집합니다. 해당 학과는 회화과, 공예디자인과, 산업디자인과, 텍스타일 디자인과, 사진미디어과, 시각디자인과입니다. 본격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 학생부 종합 지역 전형, 학생부 종합 농어촌 전형 총 3가지의 세부 전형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일반, 지역 전형의 경우 서류평가와 면접을 통한 단계별 선발이 이루어지며 학생부 종합 농어촌 전형은 자기소개서와 면접 없이 학생부 100%로 선발합니다. 이어서 학생부 종합 일반, 지역 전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계별 선발이 이루어지는 일반, 지역 전형은 1단계에서 서류 100%로 모집 인원의 4배수를 선발합니다. 이때 1단계에서 서류 평가는 학교생활기록부 위주로 평가하며 자기소개서는 참고자료로만 활용됩니다. 2단계 면접에서는 1단계 성적 80%가 반영되며 면접 심사 점수 20%가 합산되어 선발됩니다. 서류 확인과 인성 면접은 8분 이내의 개별 면접으로 이루어집니다. 단, 의예과의 경우는 20분 이내로 진행됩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 농어촌 전형의 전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별도의 면접이 없는 학생부 종합 농어촌 전형은 서류 100%로 선발됩니다. 이때 평가에 반영되는 서류는 학교 생활기록부입니다. 서류 평가의 평가 요소에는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이 있습니다. 첫째로 학업 역량 요소는 교과목 이수현황, 학업 성취 수준, 학업 태도 및 의지, 발전의 정도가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둘째로 전공 적합성 요소는 지원한 전공 관련 분야에 대한 이해와 관련 노력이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셋째로 발전 가능성 요소는 교육과정 안에서의 성장과정 및 결과, 문제 해결력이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넷째로 인성 요소는 공동체의 일원으로 필요한 바람직한 사고와 행동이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다음으로 면접평가의 평가 요소에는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 의사소통 능력이 있습니다. 첫째로 전공 적합성 요소는 지원 전공에 대한 관심과 노력의 정도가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둘째로 발전 가능성 요소는 자신의 비전 설계와 실천 의지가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셋째로 인성 요소는 공동체 의식의 확립 정도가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넷째로 의사소통 능력 요소는 자신의 발표, 태도 등의 자신의 의견과 주장에 대한 합리적 소통 능력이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단, 면접평가의 경우 학생부 종합 일반, 지역 전형에만 해당됩니다. 계명대학교의 면접심사는 블라인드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블라인드 면접 시 면접의 진행 과정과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면접 시 복장 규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면접 시에는 지원자의 정보를 유추할 수 있는 교복, 명찰 등의 착용이 금지되며 흰 셔츠, 슬랙스 바지 등의 단정한 옷차림이 권장됩니다. 만약 교복을 착용하고 왔다면 교복 대체 의류인 학사복을 착용하게 되며 이에 대한 불이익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면접 시 진행 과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의예과를 제외한 모든 모집 단위는 면접 전 대기실에서 대기 후 차례대로 면접실에 입장해 면접을 보게 됩니다. 이때 지원자 1인에 면접위원 2인이 대면하게 되며 서류 확인 및 인성 면접을 8분 이내로 진행하게 됩니다. 의예과의 경우는 보다 세분화된 면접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지원자는 면접 전 대기실에서 대기 후 면접실 A로 입장해 10분 이내에 서류 확인 면접을 보고 면접실 B로 이동해 10분 이내에 인성 면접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각 면접실에서는 지원자 1인에 면접위원 2인이 대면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면접 각 과정에서의 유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면접 전 대기실에서의 유의사항입니다. 본교는 면접 전 외부 접촉을 차단하기 위해 대기실에서 대기하도록 하고 있으며 이동전화 등의 전자기기는 회수하여 면접이 종료된 후 귀가 시에 반환합니다. 또한 면접 전 대기실에서는 면접 대상자의 신분증 및 수험표를 확인해 면접 가번호 스티커를 배부합니다. 면접 대상자는 배부받은 가번호 스티커를 왼쪽 또는 오른쪽에 부착한 후 대기합니다. 다음으로 면접실에서의 유의사항입니다. 면접실에서는 지원자 1인의 면접위원 2인이 지원자가 제출한 서류를 중심으로 질문을 하며 지원자를 평가하게 됩니다. 이때 지원자가 제출한 서류와는 관계없는 학과에 대한 심화 질문이나 문제풀이 또는 일반적인 상식과 이슈화되고 있는 사회적 문제 등에 대한 질문은 하지 않습니다. 단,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과 관계 있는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는 지원자의 생각에 대해 질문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면접 시 진행될 수 있는 질문의 예시를 소개합니다.
또 한 가지, 면접실에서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는 자기소개가 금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면접 시 본인의 이름, 출신 고교명, 부모 친인척의 성명, 직장명, 직업명, 직위명 등 이를 추정할 수 있는 내용의 언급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퇴실은 면접이 종료된 후 곧바로 개별 귀가를 하게 됩니다. 해당 영상에 제시되는 면접 질문은 여러분의 면접 준비를 돕기 위한 예시로 제작되었으며 참고용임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면접에 대한 세부사항은 추후 변경될 수 있으므로 1단계 합격자 발표 후 면접 유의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계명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 바랍니다. 계명대학교는 수험생 여러분을 응원합니다.